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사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묵상 범위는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마태복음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내용입니다. 오늘 저는 묵상 제목을 헛된 섬김, 헛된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내용 보면 장로들의 유전이라고 타이틀이 붙여져 있죠. 저 오늘 한 구절 말씀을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로 잡았습니다. 마태복음 십오 장 구 절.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십오 장 일 절부터 삼 절에 보면 그때 바리새인들이 서기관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아 가로되 라고 하면서 또다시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이렇게, 어, 딴지를 겁니다. 이 절에 보니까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유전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라고 이제 장로, 저, 자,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손을 씻지 않고 떡을 먹은 거에 대해서 태클을 거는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하면서 오히려 반문하십니다. 그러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유, 하나, 그, 그들의 장로들의 유전은 지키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어, 지키지 않았던 내용은 뭡니까? 바로 사 절과 육 절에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비나 어미를 훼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가로되 누구든지 아비에게나 어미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 유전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십계명 가운데 하나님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그들은 자신의 이 유전 가운데 내가 하나님께 드렸으니까 내가 부모님에게는 드리지 않아도 된다 라고 하는 생각을 자기들의 그런 방법대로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유전으로 자기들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대학 청년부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보다 높은 것은 절대로 없어야 합니다. 내 생각과 방법의 그런 기준들이 말씀보다 더 위라면 우리는 말씀을 가장 최우선, only 기준으로 두고 다른 것들은 다 내려놔야 합니다. 그러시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얘기하시죠. 칠 절부터 구 절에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오늘 아침 새벽에 이 일천 번째 예배를 드리고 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오늘 어, 말씀 전해주신 분은 정태호 목사님이셨는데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결국 내가 어떤 안경을 쓰고 있느냐가 정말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안경을 쓰고 있지 않고 내 생각과 내 기준의 안경을 쓰고 있으면 내 생각과 내 기준에 잘못돼 보이는 것들만 보여, 보인다라는 것이죠. 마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생명을 살리고 있는 예수님은 보지 못하고 손 씻지 않고 음식을 먹었던 제자들만 보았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도 마찬가지로 말씀의 안경을 쓰고 있지 않으면 다른 안경을 쓰고 있을 때 걸리는 것들만 눈에 보인다는 것이죠. 오늘 그래서 말씀의 안경을 쓰자라는 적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마지막에 이렇게 얘기하시죠. 십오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보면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버려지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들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적질과 거짓 증거와 훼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말 우리, 우리를 더럽게 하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는 악한 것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우리가 섬길 때 우리의 섬김은 헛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하는 대학 청년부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늘 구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헛된 경배를 우리는 하지 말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말씀의 안경으로, 말씀의 기준으로 내 마음을 점검하고 사람들을 대할 때 우리는 참되게 주님을 섬기는 하루를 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 기준과 내 생각이 말씀 위에 있었다면 그 방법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고 나는 제사보다 긍휼을 여기 더 귀하게 원한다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오늘 말씀의 안경으로 모든 환경을 적용하시고 바라보시고 사람들을 대할 때 승리하는 하루가 될 거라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우리에게 일깨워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고 말씀이 어, 말씀을 안경을 쓰지 않고 이 환경을 바라보면 불평, 불만, 사람들을 정죄, 판단, 그리고 마음이 참 불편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는 악한 것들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내가 오늘 말씀의 안경을 쓰고 내 마음을 바라보고 말씀을 먹을 때 정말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어, 결정하고, 결단하고 결, 결, 결정하고 결단하고 또 사람들을 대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참된 섬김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우리 모든 귀한 대학 청년부 식구들 하루를 시작하는데 이 말씀의 안경을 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래야 해서 승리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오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